안녕하십니까. 6월 30일 저녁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의 어릴 적 심각한 범죄 의혹을 제기했던 모스 탄 전 미국 국제형사사법대사가 오늘 또 X 계정에 글을 남겼습니다. 기자회견 발언 이후 국내에서 논란이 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개딸들은 심지어 모스 탄 교수에 대해서 온갖 비난을 퍼붓고 있고, 민주당 대장동 국회의원 김동완은 정체불명의 자가 헛소리를 하고 있다는 식으로 폄하했죠. 그러자 모스탄이 오늘 또 한방 쏘았습니다. 이재명의 소년범죄 의혹을 제기한 자신의 발언이 적혀있는 한글 자막 화면 장면을 포스팅하면서 Investigation would be appropriate, 직역하면 조사가 적절하다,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한판 붙어보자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긁어 부스럼을 만든 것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한국일보가 오늘 총대를 메고 모스탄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보도했고, 법적 책임을 묻기는 어려워 보이지만 모스 탄 교수가 등록되어 있는 일리노이주 변호사협회 변호사 윤리규정 위반으로 징계해달라고 한국 대통령실이나 행정기관이 청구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라고 대책까지 제시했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실은 여전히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모스 탄 교수가 오늘 다시 SNS에 그 사건을 꼭 조사해야 한다고 추가로 글을 올린 것입니다. 대통령실에서 민사소송을 제기하거나 일리노이주 변호사협회에 징계를 요청하게 될 경우 과거 사건의 실체 여부를 다시 조사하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사실 여부와는 별개로 꽤 상황이 복잡하게 전개될 수 있습니다. 대통령실에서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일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워싱턴 DC 현지 시간으로 6월 30일 오후 2시, 한국 시간으로는 7월 1일 새벽 3시 대한민국 대선 부정과 관련한 국제선거감시단의 미국 의회 브리핑이 실시됩니다. 이번 행사는 국제선거감시단 IEMT가 주최하며 미국 상하원 의원 및 보좌진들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이번 브리핑에서는 국제선거감시단이 최근 6월 3일 대선 감시 임무에서 확인한 주요 조사 결과를 포함해서 한국의 선거 부정 사례를 발표합니다. 또 중국 공산당이 한국 선거 과정과 정치 지형에 미친 악영향과 또 그로 인한 한미 동맹 및 인도 태평양 지역 안보에 대한 파장도 논의키로 해서 미국 상하원 의원들로부터 상당한 관심을 끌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브리핑이 갖는 의미는 단순한 외국 정치의 이슈 소개를 넘었습니다. 미국 의회의 심장부인 국회의사당에서 그것도 상하원 의원과 보좌진들을 대상으로 한국 선거 문제를 직접 설명하는 자리가 마련됐다는 것은 해당 사안이 국제 정치 무대에서 다뤄질 수 있는 외교적 사안으로 격상될 수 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미국 의회는 전 세계 민주주의와 선거 투명성에 대한 감시와 개입에 있어서 가장 영향력 있는 기관 중의 한 곳입니다.
이곳에서 특정 국가의 선거 문제를 다룬다는 것은 해당 국가의 정치 시스템이 국제적인 검증 대상이 될 수 있다, 이런 신호로 받아들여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이번 행사에는 국제선거감시단으로 방한했던 모스탄을 비롯한 미국 내 보수 성향의 외교 안보 전문가 4명이 모두 참여하고, 이들은 트럼프 대통령과도 일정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에서 미국 정치권에서도 주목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은 지난 26일 워싱턴 DC 프레스클럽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도 한국의 선거제도에 대한 강한 우려를 표명했는데, 이번에는 그 메시지를 미국 의회 내부로 직접 들고 들어간 것입니다. 브리핑에서 모스 탄 전 대사는 법적인 시각에서 문제 제기를 맡고, 또 존 밀스 전 백악관 사이버 전략국장은 선거 시스템의 보안성과 관련된 발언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브래들리 테이어 조지타운대 교수는 중국의 영향력 확대와 선거 개입 가능성에 대한 분석을 주로 다룰 예정이고, 그랜트 뉴시엠 전 미 해병대 전략장교이자 아시아 안보 전문가는 한미동맹과 민주주의의 가치에 대한 우려를 중심으로 발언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국 측에서는 민경욱 전 의원과 KC팩 대표인 박주현 변호사가 참가합니다. 미국 의회 브리핑은 어쩌면 지난 26일 기자회견보다 훨씬 임팩트 있는 행사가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미국 상하원 의원들이 주목하게 되면 트럼프 대통령 역시 관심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지금 주요 국내 언론들은 여전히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론의 책임을 방기하고 있다, 이런 비난을 자초하고 있습니다. 미국 법무부와 국가정보국에까지 관련 보고서가 제출됐고, 국제보수 진영에서 이 문제를 공론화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 언론은 이를 외신 인용조차 하지 않거나 단신 처리에 그치고 있습니다. 조선일보가 지난 26일 기자회견 이후 인터넷판에 기사를 실었는데 서너 시간 만에 기사가 내려져 버렸습니다. 이런 가운데 동아시아 전문가로 트럼프 대통령의 최측근인 고든 창 변호사가 지난 26일 보수 성향 언론인 더힐지의 기고문을 통해서 이재명을 직격했습니다. 고든 창은 더힐지 기고문을 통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재검표를 피할 수 있을지는 의문이지만, 재검표를 거론했습니다. 의문이지만 부정선거 논란을 극복하고 효과적으로 국정을 운영하는 데는 큰 어려움을 겪을 것이다. 새 대통령이 보수 및 중도 성향의 한국인들의 지지를 유지하려는 모든 시도를 포기하고 반미, 친중, 친북 좌파처럼 국정을 운영할 위험이 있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고든 창은 한국 새 대통령 G7에 확신을 주면서도 한국인을 걱정스럽게 하다라는 제목의 기고문에서 이재명은 G7 정상회의에서 트럼프 대통령과의 회담이 취소되면서 이미 국내 입지가 약화됐다. 그 결과 반미 성향 참모진을 더욱 강화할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고든 창은 미국은 한국을 방어하는 데 전념하는 유일한 국가이지만 이재명은 미군이 한국 영토에서 철수하는 것을 원하는 것이 거의 확실하다. 2022년 대선에서는 한국전쟁 휴전 후 몇 달 만에 맺어진 한미동맹을 종식시키고 서울을 중국과 북한 진영으로 확실히 편입시키려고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또 이재명이 지난 2021년 민주당 대선 후보 경선 당시에는 한국 내 미군을 점령군이라고 불렀다는 점을 지적하면서 더 심각한 것은 이 대통령은 미국이 한국에서 일본의 지배를 유지하고 있다고 비난했는데 이는 매우 충격적인 비난이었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고든 창은 또 이재명의 좌파 성향의 민주당은 워싱턴과의 관계를 훼손해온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다. 민주당 내 많은 인사들은 남북한을 하나의 통일국가로 통합하기 위해서 노력해왔다. 전임 민주당 대통령인 문재인은 대한민국의 존재 자체를 인정하기를 거부했다고도 주장했습니다. 고든 창은 특히 이재명의 한미동맹에 대한 현재의 의지는 단기적인 타협으로 보인다면서 트럼프 행정부 역시 타협안을 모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백악관이 한국 선거에 대해서 자유롭고 공정한 선거라고 평가했는데 이는 이재명을 달래려는 의도로 보인다. 국제선거감시단을 이끈 몰스탄은 그것은 한국 역사상 가장 큰 선거 강도 사건이었다고 말했다라고 밝혔습니다. 고든 창이 더 힐즈에 기고한 긴 글을 한마디로 줄이면 이재명과 그의 지지자들은 친중 친북, 극좌 반미주의자들이라는 내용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고든 창 박사를 미국 최대 보수주의 단체인 보수정치행동회의 CPAC이죠. CPAC의 핵심 행사인 만찬에서 그레이트 고든 창 이렇게 호명해서 이렇게 세우면서 기립박수를 유도하기까지 했던 사람입니다. 트럼프의 최측근인 셈이죠. 트럼프는 그 자리에서 모든 사람이 듣는 가운데 고든 창 저 사람이 말하는 것을 나는 거의 모든 것을 나는 믿는다 이렇게 극찬하기도 했던 인물입니다. 이런 고든 창과 트럼프 대통령의 책사로 불리는 스티브 배넌, 그리고 미국 보수 진영의 새로운 리더로 차세대 리더로 지목되고 있는 몰스탄 교수 등이 최근 잇따라서 이재명을 공격하고 있고 심지어 트럼프까지도 이재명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행동을 보여주면서 지금 이재명을 계속 궁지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보수 진영의 핵심 세력들이 이재명을 길들이기 위한 본격적인 공격을 시작한 것이 아니냐, 그런 분석에도 설득력이 더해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감사합니다.